안녕하세요. 데브올의 혜림입니다. 이번 게임은 보스의 지갑입니다. 마피아 보스의 호화로운 생일 파티장을 경찰들이 포위했습니다. 보스가 흘리고 간 지갑에서 무죄를 증명할 증거를 찾는 게임입니다. 구성품으로는 귀금속, 지폐, 신용카드, 신분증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뒷면이 파란색인 플레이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모래시계가 그려져 있는 모래시계 카드, 뒷면이 노란색인 특수카드, 추가 신분증 카드, 보스의 지갑, 동전과 승점 토큰, 마지막으로 참조 카드가 있습니다. 게임 준비로 우선 모래시계 카드를 모래시계 그림이 있는 면으로 테이블 가운데 둡니다. 게임의 라운드는 모래시계 카드가 모두 다 뒤집어졌을 때 종료됩니다. 각 플레이어에게 승점 토큰 일 점씩을 나눠주고요. 남은 승점 토큰은 모두 지갑, 동전주머니 칸에 넣어준 뒤 지퍼를 잠급니다. 뒷면이 노란색인 특수카드를 모두 다 잘 섞은 뒤 각 플레이어당 두 장씩 나눠주고요. 남는 카드는 이번 라운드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신분증 카드 중 이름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밑쪽에 추가 신분증 카드라고 적혀있는 추가 신분증 카드들이 총 다섯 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 왼쪽 아래쪽에도 추가 신분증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 카드들 다섯 장을 지갑, 이 카드를 넣는 칸에 넣어둡니다. 이렇게 참조 카드도 있는데요. 플레이어마다 하나씩 참조 카드도 받습니다. 플레이 카드를 플레이 인원수에 따라 사용하는 플레이 카드만 준비하는데요. 카드 왼쪽 아래에 적혀있는 숫자를 보고 이 숫자가 플레이 인원수보다 높은 경우에는 제외합니다. 예를 들어 네 명이 게임할 때는 이인 거는 다 사용하고요. 이렇게 육이라고 적혀있는 것도 제외하고 오도 제외합니다. 사부터는 모두 다 사용하는 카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 카드를 분류하여서 준비합니다. 플레이 카드를 모두 다 잘 섞은 뒤 플레이어마다 다섯 장씩 나눠줍니다. 나눠주고 남는 카드들은 지갑, 지폐를 넣는 칸 쪽에 한쪽 방향으로 다 잘 넣어줍니다. 플레이어 인원수만큼 동전을 테이블 가운데에 비공개해 놓고 각자 한 개씩 가져갑니다. 가져간 동전은 자신의 앞에 공개합니다. 동전의 숫자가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시작 플레이어가 되고 게임은 시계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동전은 계속 공개하여 자신의 앞에 둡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무죄를 입증해야 합니다. 무죄 입증에 성공하면 승점을 얻고 총 삼 라운드 동안 가장 많은 승점을 얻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게임은 총 삼 라운드로 진행되는데요. 라운드에서 누군가 마지막 모래시계를 뒤집으면 즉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자신의 차례에 네 가지 행동 중 한 가지 행동을 선택해서 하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지갑에서 플레이 카드를 한 장 보지 않고 가져오기. 두 번째, 자신의 플레이 카드 한 장을 지갑에 넣기. 이때 지갑에서 카드를 가져오거나 넣을 때는 원하는 위치에서 가져오거나 넣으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신분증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신분증은 자신의 플레이 카드 중에 삼백만큼의 가치를 내고 지갑에서 아까 이쪽 작은 주머니에 있었던 추가 신분증 카드 중에 한 장을 보고 선택하여 가져옵니다. 이렇게 보고 가져오지 않은 카드들은 다시 원래대로 놓고요. 구매할 때 사용했던 지폐도 지갑으로 플레이 카드 안쪽에 넣습니다. 네 번째로 자신의 차례에 모래시계 카드 한 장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라운드를 빨리 종료시키고 싶을 때 자신의 차례에 이 행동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가지 행동 중에 한 가지 행동을 하면 차례가 종료되고 그 다음 사람이 차례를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플레이어가 자신의 차례를 한번 하였다면 시작 플레이어는 다시 플레이를 하기 전에 모래시계 카드 한 장을 뒤집습니다. 차례가 한 바퀴 돌 때마다 시작 플레이어는 모래시계 카드 뒤집기 행동을 반복하여야 합니다. 아무도 자신의 차례에 모래시계 뒤집기 행동을 하지 않았다면 한 라운드에서 각 플레이어가 할 수 있는 행동은 총 여섯 번입니다. 플레이 시 주의사항은 지갑에서 카드를 꺼내가거나 아니면 다시 넣을 때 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지갑의 플레이 카드는 한쪽 면으로 이렇게 통일돼 있어야 카드를 넣거나 뺄 때 불필요하게 카드가 공개되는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뒷면이 노란색인 특수카드는 플레이어가 특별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수카드의 경우에는 지갑에는 넣지 않고 각 플레이어 앞에 놓아두고 원하는 때에는 언제든지 자신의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시작하거나 또는 라운드가 끝날 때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수카드에 보시면 각 카드마다 언제 사용할 수 있는지가 적혀 있습니다. 이 선물이야 라는 특수카드의 경우에는 자신의 차례를 시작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시작하기 전에 카드를 사용한다고 하고 카드의 액션을 수행한 후에 자신의 차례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특수카드의 사용은 행동에 포함하지 않고 사용한 특수카드는 이렇게 차례로 더미를 만들어서 버려둡니다. 특수카드는 그 특수카드를 사용하는 시점만 맞는다면 연속으로 두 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가 종료될 때 사용할 수 있는 특수카드는 마지막 모래시계 카드가 뒤집혔을 때 자신의 앞에 공개하고 특수카드의 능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특수카드의 능력은 모두 다 다르니 특수카드의 내용을 잘 읽어보시고 플레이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떤 플레이어가 마지막 모래시계 카드를 뒷면으로 뒤집으면 라운드는 즉시 종료합니다. 라운드가 종료했을 때 근무 중인 경찰관은 자신의 정체를 공개하여 플레이어 한 명을 선택하여 조사합니다. 근무 중인 경찰관은 경찰관 신분증과 경찰관 배지를 같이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가 근무 중인 경찰관입니다. 경찰관이 선택하여 지목한 플레이어는 자신의 카드를 모두 공개합니다. 이때 플레이어가 무죄라면 아무 일이 없지만 만약 유죄라면 플레이어가 가진 재산은 모두 경찰관이 몰수해서 가져갑니다. 이 재산은 경찰관의 총 재산에는 포함되지만 유무죄를 판정할 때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 뒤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의 손에 있는 카드들을 모두 다 공개하고요. 유무죄 판정을 합니다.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판정할 때 유죄인 플레이어는 자신의 승점 토큰 하나를 선택하여 지갑에 넣어야 합니다. 무죄를 입증한 플레이어의 경우에는 승점 토큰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플레이어 인원수에 따라 승점 토큰을 획득하는 경우가 다른데요. 이 인 플레이의 경우에는 가장 부유한 플레이어만 승점 토큰 하나를 획득합니다. 삼 인 플레이의 경우에는 가장 부유한 플레이어는 두 개, 두 번째 부유한 플레이어는 한 개를 획득합니다. 사 인 플레이어의 경우에는 가장 부유한 플레이어는 승점 토큰 세 개를 획득하고요. 두 번째 부유한 플레이어는 두 개, 세 번째 부유한 플레이어는 한 개를 획득합니다. 다섯 명에서 일곱 명인 플레이의 경우에는 가장 부유한 플레이어부터 차례대로 승점 토큰을 네 개, 세 개, 두 개, 하나씩 가져갑니다. 이때 부유함의 정도를 판단할 땐 이 동전들도 자신의 재산에 포함이 되는데요. 동전이 같은 금액이 없으므로 재산은 동일 금액일 수 없고 부유한 순위가 반드시 정해집니다. 동전도 플레이어가 가지고 있는 총 재산에 포함되기 때문에 유무죄에도 영향을 크게 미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백만장자가 오백 씨유 이상의 재산을 보유해야 하는데 플레이 카드로는 딱 오백만큼만 갖고 있습니다. 이때 오백 플러스 동전 이 센트가 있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에서 백만장자는 무죄를 입증하게 되죠. 반면에 이 플레이어가 오백 씨유 이하의 재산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신분증을 가지고 있다면 오백 씨유로 플레이 카드를 가지고 있지만 이 센트 때문에 유죄가 됩니다. 유무죄 판정 후에 승점 토큰 가져가기까지 했다면 라운드는 완전히 종료되고 다음 라운드를 준비합니다. 특수 카드끼리는 게임의 라운드에서 제외했던 카드까지 포함해서 모두 다 다시 잘 섞은 뒤에 새롭게 두 장씩 나눠주고요.
추가 신분증 카드도 다시 작은 주머니에 넣어두고 플레이 카드도 모두 다 다시 잘 섞은 뒤에 각 플레이마다 다섯 장씩 나눠주고 다시 지갑에 잘 넣어둡니다. 그리고 동전도 다시 다 모아서 뒤집은 뒤에 잘 섞은 뒤에 다시 한 개씩 가져간 뒤 가장 낮은 숫자가 나온 플레이어부터 시작 플레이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을 진행하여 삼 라운드 종료 후에 승점의 합이 가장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동점일 경우에는 승점의 개수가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역할마다 무죄를 입증하기 위한 조건이 다른데요. 각각의 신분마다 설명을 드리면 존 스미스의 경우에는 오백 씨유 이하를 갖고 있어야 되고 신분증은 한 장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폐는 두 종류까지만 가질 수 있는데요. 게임에서 지폐는 이렇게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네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폐의 종류 제한의 경우에는 이렇게 같은 색깔의 지폐는 여러 장 가질 수 있지만 다른 색깔의 지폐가 두 종류 이상을 이렇게 세 종류로 갖고 있으면 안 되고 같은 색깔로 여러 장을 갖고 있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금속 카드가 있는데요. 귀금속 카드의 경우에는 여기에 적혀있는 금액만큼 재산의 가치에는 포함이 되지만 지폐의 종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지폐 종류 제한에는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존 스미스의 경우에는 특이하게 이제 허용되는 게 신용카드 한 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신용카드 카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하단에 이름이 존 스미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때문에 이 신용카드를 존 스미스 이외에 다른 플레이어가 가질 경우에는 유죄가 됩니다. 존 스미스는 이 신용카드를 여러 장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고, 하지만 라운드를 종료할 때 신용카드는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가 종료되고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신용카드를 사용하면 보스의 지갑에서 지폐가 나올 때까지 플레이어 카드를 계속해서 뽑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폐가 나오면 이 지폐도 자신의 총 재산에는 포함되지만 유무죄의 영향은 받지 않습니다. 백만장자의 경우에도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선 지폐는 두 종류까지만 가질 수 있고 신분증도 한 장만 가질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필수적으로 보유재산이 오백 씨유 이상이어야만 합니다. 만약에 재산이 오백 씨유 이상이 안 된다면 유죄가 되겠습니다. 패션 모델의 경우에는 재산은 총 재산이 오백 씨유 이하여야 하고 신분증도 한 장만 갖고 있어야 합니다. 또 필수적으로 귀금속을 반드시 한 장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폐의 종류는 무제한입니다.
경찰관의 경우에는 재산은 오백 씨유 이하, 신분증은 한 장, 그리고 지폐는 두 종류까지만 가질 수 있습니다. 경찰관의 경우에는 경찰관 배지 카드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른 신분의 플레이어가 경찰관 배지를 가지고 있으면 즉시 유죄가 됩니다. 경찰관이 만약 경찰관 배지가 없는 경우에는 휴무 중인 경찰관입니다. 하지만 경찰관이 만약 경찰관 배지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근무 중인 경찰관이 되어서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을 조사할 수 있고, 만약에 그 해당 플레이어가 유죄라면 그 플레이어의 재산을 몰수할 수 있습니다. 비밀요원의 경우에는 오백 씨유 이하의 재산, 그리고 지폐는 두 종류까지만 가능합니다. 비밀요원은 신분증을 반드시 두 장 이상 소유해야 합니다. 비밀요원 신분증 이외의 다른 신분증은 효과를 발휘하지 않고, 비밀요원 신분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역할이 반드시 비밀요원이 됩니다. 비밀요원이 존 스미스나 경찰관 신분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신용카드나 경찰관 배지를 가지고 있다면 유죄가 됩니다. 이상으로 보스의 지갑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